안 돼, 그거 못 줘. 계속 강이가 그거 추루 달라고. 아이, 추루 못 준다니까. 강이야. 아유, 안 돼. 추루 못 줘. 추루 계속 먹으면 너네 사료 맛이 없어서 사료 안 먹잖아, 잘. 저거 사료 준 거나 먹어. 안 돼. 아이, 안 돼. 너희도 이, 입맛이 없어가지고. 에이야. 어, 바람이 좀 분다, 오늘. 어? 아이, 아유, 안 돼. 미안하지만. 니네 이 그거 자꾸만 먹니까 그걸 많이 먹을수록, 에이, 안 돼, 안 돼. 바, 밥이 없어? 밥? 밥도 떨어진 거 아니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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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떨어진 거 아니야? 야, 오늘 쌀쌀해졌다. 어, 이거 발에 챈다, 야, 발에 채. 어, 그래, 그래. 밥 다 떨어졌어? 아유, 안 돼. 내가 이제. 이거, 이거. 왜 소리가 약간 이상해졌어? 아유, 이제 싹 먹었네. 그, 그거 안 주니까. 어, 이거 없단 얘기구나. 어, 어? 알았어, 자, 자. 이거 먹어. 어. 이제 이거만 당분간 먹자. 아, 너희들 잠깐만. 입맛 때문에 안 되겠어.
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, 일로 와. 왜 그래?
어, 그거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 어디서 물었어? 에? 안 돼, 안 돼. 에? 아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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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안 돼. 에, 아지, 에, 어, 아, 감사. 아, 감사. 아이씨. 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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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예, 아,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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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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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놓으라니까, 아이, 참. 예? 놔, 이거. 아이, 진짜. 지금 이제, 있어봐. 구덩이를, 지금 구덩이를 여기, 아유, 여기 팠는데, 아, 포크레인으로 맨 처음에 이제 팠, 팠었는데, 지붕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지붕을 이렇게 대서, 어, 주저앉지 않게끔 하고, 그 다음에, 어, 지금 여기를 더 파는 중이에요. 지금 여기를 더 파서, 예, 저기 이제 출입구 저쪽이고, 아, 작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.